더 진심이었다는 거에 더 제가 마음에 감동을 많이 받고 위안을 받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정말 오랜 기간 콘서트 준비했는데요. 그동안 어떻게 재밌게 즐겨주셨는지 모르겠어요. 즐거우셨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포토타임 진행해볼까요?
네, 포토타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배역별로 먼저 촬영을 해볼 텐데요. 영범 배우님, 영범 배우님, 아, 오늘 또 홀로 혼자 오셨습니다.
자, 우리 영범 배우님 나 홀로.
자, 일단 가운데 먼저 봐주시고요. 좌측도 한번 봐주시고요. 다시 한번 가운데 봐주시고 우측도 한번 봐주시고, 자, 2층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2층 가운데, 네, 2층 좌측도 한번 봐주시고.
아, 지금도 많이 와주셨네요.
그게 무슨 포즈죠? 무슨 빵이요?
네네, 무슨 빵, 무슨 빵. 네네네. 아, 예, 맞아요.
아궁빵. 네, 새로운 것도 배우네요.
네, 좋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순호.
네, 그 다음에 우리, 네, 순호 배우들 나오세요. 우리 박준희, 류동휘 배우입니다. 자, 정면. 자, 손하트 좋아요. 네, 정면 좋습니다. 우리 좌측 한번 봐주실까요? 좌측이요, 동휘 배우님. 네, 좌측 좋습니다. 그리고 다시 정면. 다시 정면. 그리고 우리 우측도 한번 볼까요? 네. 우리 그리고 2층. 자, 우리도 아궁빵 할까 하면서 보여주는 우리 순호들. <laughs> 귀엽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은 우리 창섭. 네, 우리 안창호 배우님 열혈 장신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 네. 자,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정면. 네, 좌측. 좌측. 네, 왜 이렇게 좌측 다 헷갈려하시지? 자, 좌측. 그리고 우측. 네, 정면 더 봐주시고 2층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오. <laughs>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석구들. 네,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네, 좌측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우측도 한번 봐주시고요. 2층도 한번, 2층에 좌측부터 한번 쭉 가운데, 2층 우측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마지막 엔딩 포즈 한번 주세요. 하트. 하트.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동현. 네, 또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네, 좋네요. 자, 우측, 아, 좌측. 자, 우측 한번 봐주시고. 아, 다음 포즈가 또 있나요?
항상 이렇게 준비해 오시더라고요, 민수 배우님. 네, 좋아요.
위에 2층도 한번 봐주시고요.
<laughs> 귀여워. 자, 준비된 거 다 하셨나요?
네, 다 했습니다.
네, 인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신님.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우리 여신님 포즈. 좋습니다. 좌측 한번 보실까요? 좌측. 자, 정면. 우측 한번 봐주실까요? 네, 좋습니다. 정면 봐주시고, 정면. 자, 2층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도 한번, 네, 저희도 한번 찍어야 되겠죠?
한번 찍어야죠. 네, 좋습니다. 감사해요.
아궁빵, 아궁빵. 아이, 그것도 몰라? 오늘 빵빵하게 해야 돼. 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마지막 단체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데 단체 한번 줄을 좀 만들어 볼까요? 키 크신 분들 뒤로 가시고,
지금 뒤로 간 사람 다 앞으로 나와.
아, 네. 키 크신 분들 앉아주세요.
아, 패러다임 바꾸자고. 성현님 거기 서세요.
되나요? 자, 정면 한번 볼게요. 정면. 자, 좌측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그리고 우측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2층.
2층.
다시 한번 정면 마지막 한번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다 같이 아궁빵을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다 잘 찍으셨나요? 아, 마지막 빵이 있구나.
마지막 아궁빵. 자, 감사합니다. 자, 일어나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특별한 자리 만들어주신 배우분들, 그리고 연우 무대, 그리고 스태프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마지막 한마디씩 짧게 인사 부탁드릴까요?
자, 마이크 다 가져오세요.
네, 저기 끝에 찬종 배우님부터 짧게, 네, 짧게 인사해 주시면.
자, 저요? 네.
우선 여러분 오늘 진짜 정말로 월요일인데 이렇게 또 퇴근하시고 부랴부랴 달려와 주셨을 여러분들 생각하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준비한 것들이 여러분들께 좀 조금이나마 월요일에 힘듦을 조금 잊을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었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앞으로 저희는 여러분들께 공연으로 특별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저희들한테 이렇게 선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항상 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앞으로 더 정진하는 김찬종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동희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개인적으로 <clears throat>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그게 <laughs> 되게 오늘 콘서트 하는 것 연습하면서도 되게 재밌었고 굉장히 행복한 하루였는데 보러 오신 여러분들도 굉장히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준희 배우님.
네, 저번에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해와로운 공연 생활에서 창섭 역할을 꼭 해보고 싶다라는 소원을 이루게 해주신 저희 배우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창섭 역할을 재밌게 봐주신 관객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남은 여신님이 보고 계셔 끝까지 잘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정말 즐거웠습니다. 네, 정말 즐거웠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 해주시니까 저도 이제 저희도 즐겁겠는데 이렇게 함께 즐겨주시는 게 너무 느껴져가지고 너무 행복했고 이제 얼마 전에 또 입춘 맞죠? 네, 봄이 왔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직 날씨는 많이 춥지만 여러분들 또 더 완연한 봄이 올 때까지 함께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3월 3일까지 이 자리에서 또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관객 여러분들의 어떤 사랑에 보답하는 자리였을 수도 있지만 정말로 앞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저희가 더 서로를 사랑하고 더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이런 행복한 시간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공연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선 이렇게 북한 말이 아니라 남한 말로 이 무대에서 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몇 없는데 너무 <laughs> 너무 영광이고 오늘 또 뜻깊게 용범과 순호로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남은 공연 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도 여기 계신 모든 배우님들 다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고요. 벌써 2월입니다. 네, 올 한 해 대박 나시고 더 웃을 일 많으셨으면 좋겠고 더 행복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네, 다음에 또 그럼 건강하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특별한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특별했고요. 저 역시도 굉장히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끝날 때까지 매번 더 발전하는 공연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재밌고 행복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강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벌써 2월 달이네요. 네, 계획하신 모든 것들 이번 년에 무탈하게 다 이뤄내시길 기도드리고요. 그리고 가실 때 아직까지는 그래도 길이 좀 미끄러우니까 가시는 길 안전히 귀가하시길 바랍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장염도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시즌도 여신님 공연 충분히 길다고 생각했는데 벌써 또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서 곧 막공이 다가온다는 게 좀 믿기지 않는데요. 이렇게 특별한 시간을 통해서 또 여러분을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사실 좋고 또 여러분들의 사랑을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콘서트 준비하면서 너무 즐겁고 행복했고요. 그리고 여러분 덕분에 오늘도 저에게 특별한 하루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처럼 더 많이 웃고 더 즐겁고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인사했죠? 네네. 저희 이제 진짜 마무리 해볼 건데요. 아쉽지만 오늘 잔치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내일도 여기 무인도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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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을 감고 지금 저 바다 한가운데 파도를 타고 달을 등지고 별빛으로 이곳을 입을 여신팀을 봄을 깨우는 따사로운 햇살처럼 마른 들판에 내려오는 빗물처럼 미움도 분노도 괴로움도 그저 숨결에 녹아서 사라질 거야.
찾아온
그만 아파도 돼, 그만 슬퍼도 돼, 그녀만 믿으면 돼. 언제나 우리를 비추는 눈부신 그녀만 믿으면 돼. 여신님이 보고 계셔. 여신님이 보고 계셔. 네, 여러분 3월 3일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리고요. 끝나는 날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저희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실망시키지 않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기대해 주시고 많은 사랑 끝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신님이 보고 계셔. 여신님이 보고 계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기 조심하시고요.